보세요. 물을 안 준 밭에서 따온 것들이에요. 지금 보시면 이 고추, 고추들 있고요. 고추들도 물을 안 줬는데도 아주 많아요. 많고, 그다음에 뭐 깻잎도 있고요. 깻잎. 그다음에 아로니아는 이제 옆에 사장님이 따서 먹으라 해서 아로니아도 좀 따와봤고요. 그리고 <laughs> 콩잎, 뭐 마잎, 그다음에 고추도 보세요. 이렇게 열려 있어요. 아로니아도 있고, 그 다음에 오이도 보세요. 오이도 있어요. 오이 아작아작. 그 다음에 이거는 호박 아주 작은데 호박, 늙은 호박 나왔고요. 늙은 오이도 있네요. 아무튼 많이 따요. 물을 안 줘도 좀 깊게 심으세요. 그러면 가능하답니다. 이 정도가 가능해요. 수세미잎도 있고요. 수세미잎. 이건 마줄기죠. 마줄기. 열매마요. 호박잎도 있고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오늘의 야채였습니다. 고추는 아주 많아요. 아주 많지 않나요? 그러니까 제가 가끔 가서 따기만 하고 물은 거의 안 줘요. 근데도 깊이 심어서 아주 잘 자라는 거죠. 네, 감사합니다. 많지 엄마? 많지?